왕은 신의 대리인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때론 한 국가를 파멸로 이끈 재앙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다섯 명의 왕은 무능했고 오만했고 때로는 잔인했습니다. 그들의 결정 하나가 전쟁을 불렀고 침묵이 수백만의 생명을 희생시켰습니다. 역사상 최악의 군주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기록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 위 스페인의 찰스 이 세. 그는 태어날 때부터 비극이 예정돼 있었습니다. 찰스 이 세, 스페인 합스부르크 왕조의 마지막 왕, 무려 십육 대에 걸친 근친혼의 끝. 그는 기형적인 얼굴, 지적장애, 발달지연을 안고 태어났습니다. 말도 제대로 못했고 음식조차 혼자 삼키지 못했죠. 물론 후계자도 없었습니다. 그는 평생 누군가의 통제를 받으며 왕 노릇을 했고 나라는 점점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그가 죽자 유럽은 전쟁에 돌입합니다. 바로 스페인 왕위계승전쟁. 수십 년간 유럽 전역이 불타올랐고 스페인은 제국의 지위를 잃고 몰락합니다. 찰스 이 세가 남긴 것은 단 하나, 제국의 종말이었습니다. 사 위 우간다의 이디 아민. 그는 대통령이었지만 스스로를 영국 여왕보다 위대한 왕이라 불렀습니다. 이디 아민, 그의 치세 동안 최소 삼십만 명이 학살당했습니다. 반대파, 지식인, 소수민족, 심지어 측근들까지. 경제는 민족주의라는 명분 아래 붕괴됐고 국가 시스템은 공포와 광기로 가득 찼습니다. 외교 무대에선 광기 어린 쇼맨십을 벌이며 조롱거리가 되었고 결국 쿠데타로 권좌에서 쫓겨났습니다. 말년에 망명지 사우디에서 조용히 죽었지만 그가 남긴 상처는 지금도 우간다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삼 위 영국의 조지 삼 세. 그는 대영 제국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미국을 독립하게 만든 장본인이기도 했습니다. 조지 삼 세. 그는 식민지를 이해하지 못했고 민심을 읽지 못했으며 세금만 늘리며 저항을 키워갔습니다. 결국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은 독립을 선언합니다. 영국은 패배했고 역사상 가장 큰 식민지를 잃게 되었죠. 말년엔 정신 이상이 심각해졌고 섭정을 통해 겨우 왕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몰랐고 하지 않았고 책임지지도 않았습니다. 대제국의 위기를 방관만 한 왕이었습니다. 이 위 잉글랜드의 왕 리처드 이 세. 왕위에 올랐을 때 그는 겨우 열 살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절대 권력을 쥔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자신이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귀족들을 숙청하고 농민 봉기를 약속으로 진정시킨 뒤 리더들을 전부 처형했습니다. 그는 왕권을 신성한 권리로만 여겼고 비판조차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귀족들의 반란이 일어났고 헨리 볼링브룩에 의해 왕좌를 빼앗깁니다. 그는 유폐된 채 사망했는데 어떤 역사서엔 굶어 죽었다고 또 다른 기록엔 암살당했다고 남아있습니다. 확실한 건 그의 오만이 잉글랜드를 내전으로 몰아넣었다는 사실입니다. 일 위 러시아의 니콜라이 이 세. 그는 러시아 제국의 마지막 황제였습니다. 니콜라이 이 세. 그는 모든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러일전쟁 굶주리는 백성들. 하지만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 년 수천 명의 노동자와 시민들이 황제에게 탄원서를 전달하려 궁전 앞으로 모였습니다. 그들은 무장을 하지 않았고 단지 일할 권리, 먹을 권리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군대는 곧바로 발포했습니다. 수백 명이 죽고 수천 명이 피를 흘렸습니다. 역사는 이 날을 이렇게 부릅니다. 피의 일요일. 황제에 대한 마지막 희망마저 무너진 순간이었죠. 이후 혁명의 불씨는 걷잡을 수 없이 번졌습니다. 그는 끝내 퇴위했고 일 년 뒤 가족들과 함께 총살당했습니다. 무능이 만든 몰락. 제국은 끝났고 세상은 변했습니다.